이번 동작은 쪼그려 앉은 자세라고도 불리는 우파베샤 아사나입니다. 자, 다리를 먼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끝 사십오 도로 열어줍니다. 한번 내 골반을 잡고 스쿼트 하듯이 한번 앉아볼까요? 다리가 좀 안정적이신가요? 다리 너비가 괜찮으신지 한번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음. 음.
음, 괜찮으세요? 자, 그럼 다시 일어나서 양손 골반 잡았죠?
네.
마시는 숨에 상체를 구십 도로 숙여주시고 내쉬면서 두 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가 매트를 향하도록 한 손 한 손 가슴과 합장. 자, 팔꿈치로는 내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주시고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세워주세요. 자, 여기에서 깊이 호흡합니다. 셋. 자, 가만히 있는 자세 아니고요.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있는 자세예요. 둘. 골반 부분이 따뜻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나. 좋습니다. 자, 양손 다시 내 골반 잡고 그대로 무릎 펴서 상체를 일으킬게요. 자, 이 자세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전 중심 잡는 동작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희 가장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에서 그냥 한번 앉았다가 일어나 봤잖아요.
음. 네.
앉은 상태에서 발바닥을 안정적으로 먼저 두고 그 다음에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저희 팔꿈치, 허벅지 서로 밀어내는 그 힘에 집중하기가 훨씬 편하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골반 주변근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요. 정말로.
음.
<laughs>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하면서 어, 따뜻해진다 이런 느낌. 그래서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이 있는 분들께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이번에는 조금 더 오래 버텨볼게요.
네.
음. 자, 다리 다시 한번 너비를 한번 체크해 주세요. 발끝 사십오 도 열었고요. 마시면서 구십 도 내려가고 내쉬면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자, 무릎과 두 번째 발끝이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양손 하나하나 합장. 팔꿈치로 무릎 안쪽을 밀어내주세요. 자, 보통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좋은데요. 저희는 다섯 호흡만 해볼게요. 다섯, 손바닥도 계속해서 서로 밀어내요. 넷, 척추는 곧게 세우고 셋, 둘, 엉덩이 완전히 내려놓은 거 아닙니다. 하나.
<laughs> 저는 거의 완전히 내려놓고 있었어요.
아, 정말요?
어쩐지 조금 편안하더라고요. 약간 그럼 어디까지 앉아야 할까요?
어, 그러니까 힘없이 앉는 게 아니고 우리가 척추를 세우고 계속해서 이제 골반을 늘려주려면 어느 정도 긴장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철푸덕 느낌이 아닌 거예요.
음, 그럼 어디까지 앉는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자, 한번 철푸덕 한번 해보세요.
지금 철푸덕이에요.
철푸덕에서 다시 조금 더 일어나려고.
아, 음.
엉덩이를 뒤로는 빼지 마시고 꼬리뼈를 앞으로 밀어내는 동시에 밑에서 치골에서 배꼽으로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음. 아, 골반이 더 활, 활짝 열리네요.
네, 저만 열심히 하고 있었네요. 뭔가 배신감이 드는데, 자,
<laughs> 아, 저는 이완하는 동작인 줄 알았어요.
자, 두 번, 둘, 하나. 자, 천천히 일어납니다. 자, 보기에는 그래서 요가 동작이 좀 쉬워 보이고 어, 가만히 있는 정적인 동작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역시 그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몸 전체의 힘을, 흐름을 바꿔놓네요.
네, 제가 설명이 부족했습니다. 이번에는 민채 씨를 집중적으로 봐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자, 다리 어깨 너비 정도로 발끝 바깥쪽 사십오 도 열어주실 거고, 양손 내 골반을 잡고 마시면서 상체 구십 도. 좋아요. 내쉬면서 무릎 좋아요. 구부렸고 양손 하나하나 합장하는데, 자, 이때 팔꿈치가 무릎 안쪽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실 거고, 자, 상체를 세워볼까요? 복부 힘으로 세우면서 치골은 배꼽 쪽으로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호흡, 셋, 둘, 꼬리뼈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 아까와는 느낌이 완전 다를 것 같은데요?
음, 네, 맞아요. 골반 쪽이 따뜻해지네요.
그쵸?
<laughs>
자, 다시 양손, 네, 골반을 잡고 일어나 줍니다. 다리 지그재그 모아서 타다아사나에서 잠시 호흡 고를게요. 네, 이렇게 상체는 세워주고 골반은 열어주는 쪼그려 앉은 자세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가슴부터 하체까지 열어주는 동작을 해봤잖아요. 민채 씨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오늘 일거양득, 일석이조의 이런 동작들을 준비해왔다, 준비해왔다 하셔가지고 난이도가 조금 높은 동작들일까 봐 걱정이 많았는데요. 되게 손 모양도 되게 다양하고 초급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인 것 같아서 오늘 너무 뿌듯했습니다.
음, 저는 오늘 일석이조랑 일거양득만 <laughs> 배워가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꽉꽉 채워드릴 핫한 요가로 찾아올게요.
요.
요빠!